자, 그리스, 아테네, 스파르타, 그리스 문화, 그 다음에 알렉산드로스 제국의 성립과 헬레니즘 문화입니다. 자, 마케도니아 왕이라는 게 뭐냐면 니네 스파르타가 누구한테 정복됐니? 마케도니아 왕한테, 그치? 마케도니아라는 건 나라입니다. 근데 마케도니아의 나라 왕 알렉산드로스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대단한 왕입니다. 대단한 왕. 어. 이 사람이 뭐를 했냐면 제국을 만들었어요. 옆에 지금 이 지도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알렉산드로스의 어, 이 사람이 이렇게 제국화를 만든 거죠. 그러니까 제국이라는 거는 뭐냐면 그러니까 나라를 다 하나하나 하나씩 먹었다는 얘기예요. 식민지로. 어. 근데 알렉산드로스는 되게 착한 것 같아. 선생님 생각하기에는. 어, 막 못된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집트를 먹었어. 그리고 내가 또 어디를 뭐 시리아나 이런 거를 막 먹었어. 그러면 걔네들한테 걔네들과 함께 합쳐지려고 하고 걔네들한테 동방의 문화를 전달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강했던 그런 성향이 강했던 왕이 알렉산드로스이기 때문에 무조건 누르고 지배하려고 했던 왕은 아닙니다. 음. 들어가 볼게요. 마케도니아 왕 알렉산드로스는 기원전 삼백삼십사 년 동방 원정. 얘들아, 동방이라는 건 이때 동방이라는 건 이게 지금 세계사 중심이기 때문에 어, 아시아를 말하는 겁니다. 아시아에 대해서 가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유럽 애들은요. 음. 동방 원정이라는 건 거기를 떠나서 거기에 가가지고 살거나 거기 있는 것, 나라를 먹거나 거기를 이제 제국화시켜서 처묵처묵 먹어가지고 내 거로 식민지화 시키거나 아니면 그곳에 가가지고 살거나 어, 아니면 여행하러 떠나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의 내용이 다 들어가 있긴 합니다만 동방 원정에 나서서 순식간에 이집트를 정복했다. 그거 봐, 먹었다는 얘기잖아. 그치? 음. 동방에 가서 이집트를 정복하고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까지 멸망시켰다. 자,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죠. 페르시아 대박이라고 얘기했는데 페르시아를 먹었다? 그러면 알렉스, 알렉산드로스는 그 다, 대박이라는 거지. 더 대박이라는 거지. 더 강했다는 거지. 그럼 니네 머릿속에서 지금 뭘 생각해야 돼? 알렉산드로스가 이집트 먹고 뭐 먹었어? 페르시아 먹고. 그치? 이게 첫 번째 한 일이야. 이거 하나 먹고 이거 하나 먹고. 먹었다는 건 뭐야? 식민지로 먹어서 제국 제국 처묵 처묵 했다는 거야. 내 거야 이제 여기. 응. 이후 원정을 계속했어. 그래서 어디? 중앙아시아와 인도의 서북부까지 대제국을 건설했다. 여기까지. 그럼 니네는 어떤 생각이 드니? 아, 알렉산드로스 겁나 많이 먹었어. 이집트 먹고 페르시아 먹고 중앙아시아 먹고 인도의 서북부 먹었어. 대제국 건설. 이것까지가 너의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야. 하지만 알렉산드로가 갑작스럽게 사망하면서 이제 마케도니아는 지네 나라고 마케도니아, 시리아, 이집트로 분열한 거지. 이 네 개의 나라가 다 분열이 된 거예요. 음, 여기가 최, 최대의 이제 알렉산드로스가 제국했던, 그러니까 식민지 했던 나라입니다. 알렉산드로스는 유럽과 아시아, 아프리카 세 대륙에 걸친 대제국을 건설했다는 거죠. 대단하죠. 알렉산드로스가 죽었다잖아. 그래서 마케도니아, 시리아, 이집트로 분열했대요. 알렉산드로스의 동방 원정이라는 건 동쪽으로 나가서 나라를 먹었을 때 그리스 문화가 확산되면서 헬레니즘 문화가 등장했다. 선생님, 여기서 좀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음. <clears throat> 이 선생님 헬레니즘 문화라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게 왜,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헬레니즘 문화의 뜻이 있어요. 뭐냐면 그리스를 닮아가다요. 그리스를 닮아가다. 알렉산드로스는요, 마케도니아 왕이에요. 얘는 마케도니아예요. 마케도니아의 왕인데 이 사람이 그리스 문화를 너무 좋아하는 거죠. 그리스 하면 누구예요? 아테네, 스파르타잖아요. 그쵸? 아테네하고 스파르타가 너무 좋은 거야. 이 그리스의 문화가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이 그리스 문화를 갖고 어디를 간 거야? 동방 원정을 떠난 거야. 동방 원정을 떠나서 한, 하나 어디 먹었니? 이집트 먹고, 그다음에 어디 먹었어? 응, 페르시아 먹고, 세 번째 어디였어? 중앙아시아 먹고, 네 번째 어디였어? 인도의 서북부 먹고, 그랬지? 여기 가가지고 그리스, 그리스를 닮아가라. 그리스를 <laughs> 닮아가라. 그리스를 닮아가라. 헬레니즘 문화를 여기다 다 퍼뜨린 거야. 누가? 알렉산드로스가. 어. 그래서 여기를 확산을 시킨 거야. 알렉산드로스가. 이 동방 원정을 다니면서 다 먹고 여기에다가 어, 그 헬레니즘 문화를 다 꼽아놓은 거야. 얼마나 지가 그게 좋으면. 알렉산드로스는 동방의 원정으로 그리스 문화가 확산됐다는 거죠. 동방 가가지고 헬레니즘 문화를 다 꼽아놓은 거야. 너무 좋은 거지. 헬레니즘 문화가 뭐라고? 그리스를 닮아가라. 그리스 문화가 다 거기에 들어간 거야. 헬레니즘 문화는 배타적인 폴리스의 틀을 벗어나. 배타적인 게 뭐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어, 나만 먹고 잘 살겠다 이거죠. 음, 그런 폴리스의 틀을 벗어나서 모든 시민이 평등하다, 세계 시민주의 성격입니다. 얘들아, 이 어, 헬레니즘 문화라는 건 여기에 지금 헬레니즘 문화가 다 들어갔잖아요. 완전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세 대륙이 합쳐진 거죠. 세계 시민주의가 될 수밖에 없죠. 세계적이잖아요. 세계적인 거. 음. 배타적인 폴리스의 틀을 벗어나. 너네들 폴리스는 뭐였지? 우리가 전쟁이 많았기 때문에 옆에 있는 나라하고 도시하고 별로 연락을 안 했잖아. 사 년마다 한 번씩 하고, 그치? 그런 거의 틀에 벗어나서 다 하나가 됐다는 얘기예요. 세계 시민주의 성격을 띄었고요. 그 다음에 폴리스의 해체로 공동체 의식이 약화되면서, 자, 폴리스, 폴리스, 폴리스의 그게 해체되니까 공동체 의식이 없고 이제 다 하나가 되는 거죠. 어, 그러면서 개인주의 경향도 나타났다. 그러면 보자. 이제 헬레니즘 문화가 뭔지는 알겠지. 그리스를 닮아가다. 그러면서 이게 지금 알렉산드로스가 이걸 퍼뜨리면서 폴리스의 전형적인 그런 성격들이 뭐해고 없어지고, 그치? 음, 이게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에 퍼지면서 세계 시민주의 성격을 띠는 거야. 그리고 개인주의 경향을 나타낼 수 있어. 이제 폴리스 폴리스가 아니니까. 그리하여 철학에서도 욕망, 욕망을 억제하고, 어, 욕망을 누르고 이성적인 삶을 추구하는 스토아 학파와 개인의 행복을 위해 마음을 안정을 추구하는 에피쿠로스 학파가 등장했다는 거죠.
자, 지금 헬레니즘 문화 하면 여러 가지 특징을 좀 전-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근데 헬레니즘 문화가 정착화되면서 철학이 또 발달이 된 거야. 그런데 이성적인 삶을 추구하는 거야. 뭐야? 약간 F? 어, 정말 딱딱딱 떨어지게 감정 no, 이성 오케이. 어, 그런 스토아 학파. 그 다음에 개인의 행복을 위해서 마음의 안정을 추구해. 아, 우리 우리 행복하게 살자. 우리가 행복이 최고야. 무슨 학파? 에피쿠로스 학파. 이런 학파가 등장한 거야. 또 예술에서는 라오콘상. 이거 봐. 남자가 벗고 있어. 이거 봐. 다 보이잖아. 이거 봐. 이거 뭐 너무너무 야해. 그치? 이거는 포세이돈이 보낸 뱀에 물려 신관 라오콘과 두 아들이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걸 어떻게 조각을 만드냐고. 말이 되니 이게? 그치? 이게 헬레니즘 문화에 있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헬레니즘 문화의 성향을 띠고 있는 거지. 자, 예술에서는 라오콘상, 밀로의 비너스상. 밀로의 비너스상도 그거 니네 아니? 막 여자 팔 없고, 팔 없는데 온몸 다 막 가슴 나와 있고 막 옆, 옆모습으로 여자가 이렇게 있고 팔 없고 이렇게 상, 상반신상 딱 나와 있는 비너스상이 있어. 그런 거 여기 지금 사진에는 안 나왔는데 찾, 찾아서 보여줄게. 이건 인간의 감정을 보다 어떻게 하고 있니? 생동감. 이것도 뭐야? 야, 이거 봐. 으, 이거 막, 막 근육 나와 있고 막 모습 보이잖아. 이거 되게 힘들어하는 모습. 생동감 있게 표현하거나 인간의 육체의 아름다움. 끝난 거지, 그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작품이 등장했다는 거야. 그러면 라오콘상 외워줘야 되고 비너스상 외워줘야 되죠. 이거의 특징이 뭐다? 생동감, 이체, 인간 육체의 아름다움. 자, 그게 뭐다? 헬레니즘 문화라는 거야. 알렉산드로스 대왕이라는 건 마, 뭐예요? 그 마케도니아 왕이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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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갑자기 죽었어. 그 해, 근데 여기 여기에다 뭘 뿌려놨어? 헬레니즘 문화를 뿌려놨어. 헬레니즘 문화, 헬레니즘 문화가 뭐야? 시민주의 성격이야. 게다가 뭐야? 개인주의 경향도 나타나. 이성적인 삶을 추구하는 스토아 학파와 개인주의의 행복과 안정을 추구하는 에피쿠로스 학파가 있고, 예술에는 라오콘상, 빌로의 비너스상. 이거는 다 뭐야? 생동감, 인간의 육체 아름다움을 표현했다. 선생님 생각으로는 이거하고 이거를 헷갈리게 내놓을 거라고. 아, 선생님 이게 뭐였죠? 그리스 문화, 아테네 스파르타 문화. 이거는 알렉산드로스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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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뭘 퍼뜨렸어? 헬레니즘 문화를 퍼뜨렸어. 그 헬레니즘 문화가 뭐야? 그리스를 닮아가나, 그리스를 닮아갑니다. 그래서 그리스의 문화를 집어넣은 거라고. 그래서 짬뽕 된 거 아니야. 거기에 있는 문화랑 섞인 걸 수도 있잖아. 그리스의 문화를 닮아가는 문화, 헬레니즘 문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 문화랑 이 문화랑 정확하게 외워놓고 있으셔야죠. 섞어서 나올 거라고. 헷갈리게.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제자인 알렉산드로스. 오, 아리스토텔레스 제자가 알렉산드로스래. 그리스 문화에 심취해 있었다. 아리스토텔레스 제자인 알렉산드로스는 완전히 그리스 문화에 심취. 내가 그랬잖아. 헬레니즘 문화가 뭐라 그랬어. 그리스 문화를 닮아가라 이거라 그랬잖아. 정복을 하면서 하나하나 다 제국제국 처묵처묵 이집트 막 여기저기 딱 네 개의 나라 이 대륙을 다 먹어가면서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를, 그리스식 도시를 건설했다는 거야. 다 얘기해 줄까?
이집트 먹었지, 페르시아 먹었지, 여기 뭐니? 그리고 아까 어 그다음에 뭐니? 중앙아시아 먹었지, 인도의 서북부 먹었잖아. 여기다가 헬레니즘 문화를 다 꼽아놨잖아. 그 대신 여기다가 뭘 만들었다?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를 만든 거야. 도시야. 건물이었겠지 뭐, 도시나. 그러면 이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는 그리스식 도시인 거야. 그리스의 상인, 학자, 예술가 등을 이쪽으로 다 이주시키는 거야. 야, 너 일로 와서 살아. 어, 일로 와서 살아. 그리고 이거 퍼뜨려 빨리. 뭐? 그리스를 닮아가라. 이걸 퍼뜨려. 이러한 과정에서 그리스어 퍼졌고 그리스 문화 동방으로 퍼지게 된 거야. 알렉산드로스는 페르시아식 왕관과 옷을 걸치고 그리스인들에게 왕 앞에서 무릎을 꿇는 등 동방의 풍습을 받아들이기로 했다. 야, 대박이지 않냐? 봐봐. 이 그림이 잘 보이나? 상상도래, 상상도. 야, 알렉산드로스는 그리스 문화를 좋아해. 그지? 근데 이 사람이 지금 뭐를 입었어? 페르시아 왕관을 입었대. 썼대. 옷을 걸쳤대. 그러니까 여러 여러 곳에 먹었던 곳을 먹었던 곳을 다 무시하지 않고 그걸 다 받아 먹은 거야. 그러니까 다 받은 거야, 자기가. 이것도 좋네. 아유, 이것도 섞자. 아유, 이것도 좋네. 아유, 페르시아도 좋네. 아유, 이집트 거도 좋네. 이것저것을 다 섞은 거야. 응, 동방 합작이 됐다는 거지. 알렉산드로스는 페르시아식 왕관 입었지? 또 그리스 문화를 전파했지? 각각 도시마다 알렉산드리아라는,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를 만들어가지고 그리스 사람들을 다 일로 이주시켜가지고 문화랑 언어를 다 전파시킨 거잖아. 그러면서 그러면 그, 그 정도였으면 얘는 그리스 옷 입고 있어야지. 안 그러냐? 근데 페르시아 옷 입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것저것을 많이 동방의 풍습도 받아들였다는 거지. 음. 아테네에서는 시민이 민회에 참석하거나 국가 중대사를 토론과 투표로 결정하는 민주주의가 발달했다. 아니, 뭐, 뭐지? 이게 뭘까? 음, 민주정치 발달했대. 민주정치. 알렉산드로스는 동방 원정의 결과 등장한 문화가 뭐야? 헬레니즘 문화. 헬레니즘 문화는 무슨 문화? 그리스를 닮아간다 문화였습니다. 이제 이게 로마예요. 이제 그리스는 여기서 끝나고 로마까지 하면 이제 끝이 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선생님이 어, 이 앞에 나왔던 너네 폴리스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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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는 테스트를 한번 보겠습니다.